안녕하세요. 상쾌한 하루의 시작 어예보입니다. 이번 주 서울, 경기, 인천 지역의 날씨 소식 전해드릴게요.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하늘은 흐리겠고 저녁 육 시부터 구 시 사이엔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, 낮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로 약간 덥겠어요. 우산 챙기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역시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낮 기온이 이십구 도까지 올라 초여름 더위가 예상됩니다. 햇볕이 강하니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제 꼭 챙기세요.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대체로 흐린 가운데 기온은 아침 이십일 도에서 낮 이십오 도로 유지되며 습한 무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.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흐린 하늘과 함께 종일 비 소식이 있습니다. 기온은 아침 이십이 도, 낮 이십팔 도로 덥고 습한 날씨가 예상되니 실내 활동을 추천드릴게요. 이번 주는 흐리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변덕스러운 하늘만큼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